안녕하세요, 아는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는 아이패드 12.9인치고 요거는 지금 둘 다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아이패드 9.7인치입니다. 요게 9.7인치고 그 5세대, 6세대 크기 똑같죠? 요게 아이패드 12.9인치입니다. 제가 이걸 구매했고, 제가 아이패드 12.9인치 그 직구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6세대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6세대도 직구를 하시면은 꽤 싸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워낙 6세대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라 할인폭은 어떻게 보면은 12.9인치보다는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괜찮을 수 있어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세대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주소창에 amazon.com이라고 치시면 되는데 이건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가지고 이 검색창에 아이패드 6 TH 딱 6세대라고 치시면은 지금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애플 바이, 애플에서 파는 거죠. 최신 모델 6세대란 얘기고 32기가 와이파이 기준으로 250달러에 살 수가 있습니다. 250달러면은 굉장히 싼 거거든요. cellular 버전도 이건 너무 비싸네. 일단은 와이파이 기준으로 지금 현재 굉장히 저렴하게 사실 수 있고요. 색깔도 실버 혹은 골드는 좀 비쌉니다. 골드는 지금 좀 270달러고 골드 빼고 실버랑 스페이스 그레이는 240달러, 아 250달러, 250달러로 동일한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250달러면 일단 금액이 얼마냐면은 계산기라고 네이버에 치시면은 지금 저희가 250달러지 않습니까? 250달러 치면은 대충 28만원 정도 해요. 250달러는 28만원 정도 하고 여기다 200달러가 넘었기 때문에 관세를 지금 저희가 내야 되지 않습니까? 관세는 컴퓨터 가전으로 하시고 소분류는 스마트폰으로 하시고 물품 가격이 250달러다. 대충 한 1.5kg다 라고 하시면은 3만원 정도 더 내겠네요. 그러니까 가격은 본체 아이패드 6세대 28만원, 그 다음에 관세 31,000원, 이것도 아까 28만 1,000원, 31만 2,000원이고 여기다가 배송비 대략 한 10,000원 정도를 잡으면은 32만원 이 정도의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렴하죠. 괜찮은 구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아이패드 6세대를 검색을 하니까 최저가가 37만 3,300원 이 정도가 되네요. 국내에서 오픈마켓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37만 3,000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128기가는 49만원? 가격이 좀 많이 차이 나네. 보니까 49만원, 거의 한 50만원 정도 된다고. 이 두 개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두 개가 거의 최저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28기가는 지금 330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자제품은 10% 관세만 붙기 때문에 결국은 37만원이고 거기다가 관세 계산기에서 330달러, 미국의 컴퓨터 가전에 스마트폰 해가지고 330달러에 1.5 계산을 하면은 4만원이죠. 4만원. 보시면은 128기가는 아까 37만원이었고 지금 여기서 관세가 40,400원, 배송이 만원하면 40한 2만원에서 3만원, 2, 3만원 사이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가격은 알아서 비교를 하셔가지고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인 12.9인치 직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제가 개념이랑 배대지 이용하는 방법 등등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